뭉클했네요. 저도 굉장히 뭉클했습니다.
네.
자, 이미 뭉클한 건 지나가고 이미 한바탕 놀아야 되겠죠?
메들리로 가봐야죠.
네. 지수철 가수만의 메들리가 있어요.
네.
가볼까요?
네.
음악 주세요.
남진 메들리.
오, 그래요 변치 마오. 오, 그래요 변치 마오.
저기 장구팀 한번 쳐줘요.
아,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우리 딸 안 계시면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 당신만 기다리며 살아갈게요.
박수!
아, 저 푸른 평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아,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굽는 모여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실패지만 유행을 따라 사는 것도 그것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우리 아들과 같이 산다면 저 푸른 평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박수 주세요, 박수!
마음이 고운 여자, 마음이 고운
지수철!
지수철!
새파란 눈동자의 아가씨 겉으로 거만한 것 같아도 마음은 비단처럼 고와서 정말 여자는 반했네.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사랑할 때는 두 눈이 먼다고 아가씨 두 눈은 초처럼 반짝거리네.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예! 한 번만 마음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여러분 오늘처럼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 예, 와보세요. 아, 이거 오늘 어떻게 저보다 더 준비를 잘한 것 같아요.
아니, 준비를 정말, 아우, 너무 멋있는데요, 이거?
아이고, 이거 뭐 저도 이 팬들을 한 뭐 좀 몰고 다니지만 오늘, 야,
넥타이도 새로 사셨죠, 혹시?
오늘 따님이 골라줬죠?
반짝반짝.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 딸 이쁘죠?
네, 그럼요.
어떻게 건강하게 잘 살아야 되겠죠?
아유,
다 당연하죠.
네. 그리고 또 정말 소망과 바람이 있다면은
물론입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딸이 또 낚시배도 하고
네. 네.
네.
또 저기 조그만 편의점도 하고 그러는데
예.
네.
이제는 이런 거 저런 거 조금만 하고
예. 네.
아우,
좀 사업을 조금 정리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바빠요.
아, 좀 줄여서 서로 소통 좀 하고 바베큐도 구워 먹고
안쓰러우신 거죠. 너무 바쁘시니까.
네, 맞습니다.
좀 놀자 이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렇지. 부자지간에 좀 소통도 좀 하자 이거 아니야.
네, 부녀지간에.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 따님은 앞으로 조금 그렇게 해주실 건가요? 약속했습니다. <laughs> 무창포에서 약속했습니다. 이거 녹음 다 됩니다.
네.
예, 좋습니다.
네, 네,
아, 따님이요. 야, 이렇게 사랑스러울 줄 몰랐죠?
네, 아유, 그럼요. 예.
예, 앞으로도 많은 또 추억 만들어주시고 행복한 삶을 멋지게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좋은 추억이에요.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전직 우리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감사드립니다.
<laughs> 교육 공무원이 이렇게 멋지게,
감사드립니다.
네.
뭐랄까, 우리, 아니, 우리가 있잖아요.
재주가 많으세요. 흥도 많으시고.
퇴직하고, 퇴직 공무원들이 참 낙없이 살아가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음악을 같이 하는, 참 이렇게, 탄소 중립 실천, 전국 캠페인에 이렇게 일조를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매번 새로우시고요.
자, 지수철 가수의 멋진 무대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수철 가수셨습니다.
자, 우리 또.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음악 다 끝나고 나면 그때 와를 좀 길게 좀 부탁드립니다.